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례에 살고 있는 효인이에요. <laughs> 저 길을 잘못 들었나 봐요. 반대편으로 걸었어요. <laughs> 반대편으로. 여기 문척 토금리거든요. 그래서 오봉산에 그 정자가 있어요. 예쁜 정자, 팔각정이라고. 네, 그래서 걸어가면 거기까지 가겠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안 나와. 그리고 무서워요. <laughs> 아무도 없어요. 와보세요. 그래도 모기도 허저 많아요. 아이씨, 멧돼지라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들어가지 말고 푸시업을 한 5개 정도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만족을 하고 나가야 되겠어요. 살짝 겁나서. <laughs> 여기 구례 농곡리나 보낭마을이나 여기 상유, 중유 뭐 그런 독자마을 그런데 산기슭은 들어가도 내 아는 길이니까 무섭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조금 그래요. 어머요 씨. 근데 아주 뭐 길이 우거지고 그런 산길은 아니에요. 아, 목이야. 이런 데 넘어왔어요. 길이 제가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어렸을 때 아버지 따라서 막 요런저런 산길은 다녀봤거든요. 들어가지 마라고 표시해놨네. 아, 난초가 여기도 있을 판이야. 하하. 난초 있을까요? 아따. 갖고 가야지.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런 데는 들어가지 마요. 안녕. 야가 잼피요. 그래. 예쁘게 크고 있어. 아, 씨, 모기가. 모기도 물고. 나 이따 저기 아래 계곡 들어가서 푸시업이나 하나 더 하고 가야 되겠어요. 와, 씨. 아, 모기도 물고. 씨, 뱀은 안 나오겠죠. 아, 뱀 지나가는 거 접대. 제가 지초봉에서 내려오는 길에 아무 생각 없이 달려왔거든요. 근데 거의 다 내려와가지고 뱀 나오더라고요. 길이 없을 것 같죠? 여기 살짝, 어머야, 아버지. 올라다닌다. 아, 모기 하나 물었나봐요. 살짝 쳐다보면 길이 있어. 원래? 살짝 쳐다보면 길이 있어. 일단은 조심히 내려가야. 난 집에 가야 되니까 오늘 광주 갈 거예요. 광주 가서 애기 아빠도 보고 재밌게 놀고 올 거예요.
아, 난초가 있는지 없는지 봤더니 난초는 안 보여요. 하나 둘, 하나 둘. 거의 다 왔다. 그 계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반대편으로 갔어야 됐나 봐요. 제가 바보같이. 아, 팔각정. 언젠가, 아, 모기야. 찾을 수 있는 날이 오겠죠? 모기 울지마. 이렇게 생겼어요. 어씨, 다 숲이야. 그래도 길에서 멀리 올라오지 않아가지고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 아, 모기야. 아, 모기가 물었어요. <laughs> 46살이 돼가지고 모기가 물었어요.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 있죠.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배만 나오지 마라. 아, 됐다. 와, 여기까지 올라올 때 진짜 내가 하체 강화 훈련을 하는 줄 알았어요. 하체 강화 훈련. 그러니까 안 되겠어요. 이제 고마가. 네. 여기서도 푸시업 많이 했어요. 여기가 거의 각도가 70도 되는 것 같아요. 70도. 와. 좀 길을 잘 알았으면 참 좋았겠지만은 저기 아까 그 다리에서 제가 반대편으로 갔어야 됐나 봐요. 반대편으로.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그래도 살라고 얼음 하나 하고 커피는 사갖고 왔다요. <laughs> 가방에 넣어가지고 지금. 어씨, 얼음이 딸랑딸랑딸랑딸랑 소리가 나. 와, 이게 내려가는 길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 바위들, 바위가 이런저런 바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못 다닐 길인데 길을 내놨어. 그렇다면 등산로를 조금만 더 개발을 해놨으면 참 쓰겠는데 안 해놨어, 안 해놨어. 해놓은 게 귀찮은가? 몇 가지만 하고 말았어요. 아이씨. 아이고. 우와. 아. 오. 가자. 하체 강화 훈련. 하체 강화 훈련. 또. 아, 모기야, 모기야. 모기. 와. 여름 산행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뱀 나오지, 모기 나오지, 덥지. 물 부족하면 그대로 가는 수가 있어, 진짜. 오, 오, 내 허벅지. 으씨.
굴러가는 것이 빨랐어요. 아, 이게, 아, 모기가 자꾸 팔꿈치를 물어요. 와, 쇠가 <laughs> 우리 엄마 말대로 쇠가 반만이나 빠지겠어요. 와, 올라갈 때 아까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그래도 꾹꾹 참고 갔어요. 와, 따 이쁘다. 근데 아, 모기야, 물지 마. 아, 모기. 와, 이쁘다. 여기 봐봐요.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우와. 그래, 그냥 온 보람이 있구만. 여기 봐보세요. 가까이 보인대요? 그래. 자, 바위는 이렇게 자연으로 들어가고 있어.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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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멈추는 순간 모기의 희생양이 되는 거예요. 오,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아버지. 으. <laughs> 아, 예뻐. 씨. 아까 10분은 올라간 것 같은데. 아이고, 힘들어. 힘내, 힘내. 여러분들, 자리공 알아요? 자리공? 자리공? 응. 미국 자리공. <laughs> 빨개, 빨개. 와, 와, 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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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힘냅시다. 응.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여러분들, 제 얼굴에 땀이 볼란가 모르겠네. 와, 나 미치겠네. 와, 와, 힘들었어요. 저기 아래 계곡에 물소리가 들린대요. 나 거기에 퐁당 한번 들어가 볼라니까. 와, 그렇게 퐁당 들어갔다가 집에까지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다 말리겠어. 아이고, 햇빛이 뜨거워가지고. 다 왔네, 다 왔어요, 형님. 아, 맞아, 맞아. 여러분들 이거 보여줘야지. 와, 이거 봐봐요. 양수장이 여기에 물을 가두는 것인가, 다른 데에 물을 가두는 것인가 알 수가 없어. 그래, 양수장이 지어지거든요. 물의 높낮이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데거든요. 명칭도 제대로 말 못하는 거 봐봐요. 또 까먹었다.
아, 와. 아따, 현이 바보요. 저 반대쪽 산으로 갔어야 한가? 아따, 그 정각이 어딨대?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안전지대에 도착했어요. 와. 아까 제가 커피를 따가지고 너는 저의 이게 나를 그냥 함전히 기다리고 있어. 자, 주워가지고 가야지. 아, 저기가 어딜까요? 와, 여러분들 봐요. 이런데요, 이런데. 여기. 내려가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하나, 둘. 와, 모자도 안 쓰고 세상에 효연이 미쳤나봐, 미쳤나봐. 와, 죽을라고. 햇빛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사실 오늘 여기를 갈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냥 아까 가다가, 와, 버스 온다, 버스 온다, 버스 온다, 이런데 버스, 버스. 자, 버스가 지나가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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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하하하, 버스 온다, 여러분들. 버스 봐요. 가운데, 가운데 버스 온다, 버스. 와, 구례군내 버스 안녕. 아까도 하나 지나갔는데. <laughs> 네, 계곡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리 간다, 이리 간다. 아, 저리 간다. 와, 버스 안녕. 와, 나 뜨겁다. 와, 나 뜨거워. 여러분들. 아, 아버지. <laughs> 여기서 푸시업을 했어요. 가자. 아, 이쁘다. 하늘 색깔 되게 이쁘죠? 파란색. 여름 날씨에 하늘 색깔은 진짜 너무 예뻐. 오토바이 저기서 날 기다리고 있네. 어디 계곡을 한번 가서 퐁당 뛰어내려 볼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또 한번 그런 모습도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라면 효연이가 얼굴 다 탄다. 이따가 나 우리 신랑 볼 건데 신랑이 나를 못 알아볼 것이야 분명히. 너 누구야? 그럴 거야. 아, 또 여기 지리를 잘 파악을 해야 된대. 아이고, 아버지 이리 와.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이 반대편으로 안 갔고 여기도 길이 애매해요. 애매해. 아, 여기 산길이 아닌 거예요. 아, 참말로. 여기서 푸시업을 했어요. 엄청 가요 이제 여러분들. 나 더워 사람 죽겠네. 와, 예, 이러한 다리가 놓여 있거든요. 이 다리의 쓸모란 이 다리의 쓸모란, 와서 생각해 보니까 등산로가 이어지지 않아서 이 다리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될까? 이제 등산 코스를 개발하겠지? 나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네요. 와매. 우와, 다리. 좋았어. 저기서 한번 뛰어내려 봅시다, 여러분들이. <laughs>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 그리고 와, 나 12분이나 찍어버렸대요. 와. 아따, 반바지를 입고 왔어야 된대. 청바지라서 어쩔란가 모르겠네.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다리가 지금 쫙 나져 있어. 아, 유후, 을랄라. 차 겁나 빨리 지나간다. 하나, 둘. 여기 안내문이 써져 있어. 들어갈 수 있는가 없는가를 좀 보고, 예. 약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아버지, 씨. 여러분들 다 내려왔네. 길에 내려왔네. 아. 시간상 막 영상을 편집해갖고 막 이렇게 붙여가지고 올릴 수 없어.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 예, 원포인트로 가봅시다, 여러분들이. 아, 나 세게라. 일단 여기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 이따가 주워 갖고 올게. 아, 와, 이렇게 있어. 아, 가방도 놔두고 가야 되겠구나. 아이고. 너 여기서 날 기다리고 있어라. 와. 아, 여러분들. 와. 와, 비가 내려가지고 내려갈 수 있을까요, 여기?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이 다리의 쓸모란? 이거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란가 모르겠네. 예쁜 딸 눈이네. 곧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해보고. 와, 여기가 뛰어내리기 제일 좋겠는데? <laughs> 아, 근데 이끼가 많다. 아, 내려갈 수 있네. 자, 본 출입보의 안전을 위해 물놀이 또는 얼음지치기 금지. 물놀이? 내가 물놀이를 하러 들어가는 것인 게 안 되겠네. 못 들어가겠네. 낚시, 어망, 유해물질, 물고기 안 되고, 쓰레기 버리면 안 되고. 와. 아.
보호, 출입보의 보호, 안전관리를 위해서 이걸 하면 안 된대요. 아, 알았어요. 안 들어가야죠. 효연이는 하지 말란 건 안 해. 아, 아쉽다. 여러분들 피아골 계곡으로 갑시다. 응? 그래, 피아골 계곡으로 가는 것이 낫겠어. 응. 와, 물고기도 많다. <laughs> 아, 덥다. 빨리빨리 합시다. 와, 세상에, 나 힘들었어, 힘들었어. 아, 나 힘들었어. 응? 다리야. 이거 다리다. 다리가 보인다. <laughs> 그래, 빨리 합시다. 효연이, 구례 살은 효연이었어요. 다음 주에 만나요. 나 광주 갔다 올 거예요. 바이바이.